체중을 실으려고 해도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좋은 연습 방법이 있어요. 뒤꿈치를 한번 들어주시고요. 상체를 가볍게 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살며시 바닥으로 내려주시면요. 들었다가 내려주시고 다시 들었다가 내려주시면요. 안녕하세요. 배재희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올바른 어드레스를 잡는 방법입니다. 저는 어드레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좋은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야만 좋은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골퍼분들께서도 첫 단추를 잘 끼워주신다는 생각으로 좋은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드레스를 잡는 방법을 3단계로 나누어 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스탠스 잡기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스탠스의 폭을 잘 모르시는 경우를 봐왔어요. 제가 이렇게 6번 아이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6번 아이언의 스탠스 폭은 내 겨드랑이의 폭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겨드랑이를 클럽으로 가볍게 폭을 재주시고요. 내 뒤꿈치 쪽에 이 폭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안하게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스탠스 폭을 잡아주신 다음에는요. 두 번째로는 어드레스, 상체 숙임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겨드랑이 폭 정도로 스탠스를 잡아주시고요. 내 배에 힘을 주세요. 힘을 내가 복근을 좀 만들어준다라는 생각으로 배에 힘을 주시면 되는데요. 배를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손으로 살짝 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배에 힘이 살짝 들어가게 될 거예요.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요. 그대로 앞으로 인사하듯이 상체를 이렇게 숙여주시면 되는데요. 네. 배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인사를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상체가 너무 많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면 밸런스가 무너질 거고요. 그렇다고 너무 가볍게 인사하는 느낌으로 숙여도 상체가 전혀 당기는 느낌이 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배에 힘을 주고 인사를 할 때 적당히 허리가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보여드리면요.
스탠스를 겨드랑이 폭 정도로 잡아주시고 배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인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무릎의 굽힘은요, 가볍게 내 무릎이 너무 딱딱하지 않을 정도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부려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내 신발에 신발끈이 있을 거예요. 신발끈보다 더 앞으로 무릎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탠스를 잡고 인사를 하듯이 앞으로 숙여주시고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 주시면요. 이 순서로 어드레스를 잡아주시면 보다 쉽게 어드레스를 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 단계로는 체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이 제가 오늘 어드레스 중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의 어드레스를 보면요, 체중이 이렇게 뒤쪽으로 실려있는 경우를 많이 봐왔어요. 보다 조금 안정적인 어드레스를 취하기 위해서 체중을 뒤쪽으로 두시는 것 같은데요. 골프는 체중이 내 중앙, 아치 부분이죠. 또는 조금은 이렇게 발에 도톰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도톰한 부분, 약간의 앞쪽, 중앙이나 혹은 조금은 앞쪽에 실리는 어드레스가 훨씬 더 좋은 밸런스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좋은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약간의 앞발에 실리는 체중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체중이 뒤쪽, 뒤꿈치에 실린 게 아닌 조금은 가운데 혹은 조금은 앞발에 실린 이런 어드레스가 양팔을 늘어뜨리게 하고 힘을 빼주게 하는 좋은 어드레스 자세입니다. 이렇게 앞발에 체중을 실으려고 해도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좋은 연습 방법이 있어요. 뒤꿈치를 한번 들어주시고요. 상체를 가볍게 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살며시 바닥으로 내려주시면요. 들었다가 내려주시고 다시 들었다가 내려주시면요. 그러면 체중이 자연스럽게 너무 앞발도 아닌 중앙과 앞발의 사이쯤에 적당히 밸런스 잡힌 체중의 분배가 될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연습을 반복을 해주시면요. 조금은 자연스러운 체중이 적당히 앞발에 실린 좋은 어드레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내 겨드랑이 폭 정도의 스탠스를 잡아주시고요. 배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인사하듯이 툭 가볍게 숙여주시면요. 네, 정확한 어드레스의 밸런스 잘 잡힌 어드레스가 완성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어드레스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 단계로 나누어서 스탠스 잡기, 그리고 상체 숙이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중 분배. 이렇게 세 단계로 연습을 해주시면요, 좋은 어드레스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언샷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